예분식당입니다. 여러분, 히라가나만 외운다고 일본어가 늘지는 않습니다. 히라가나를 계속 외우고 있다거나 문법책 진짜 열심히 공부하는데 말을 한마디도 못 하신다고요? 예분식당에서 제대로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을 늘 수 있는 방법 5분 안에 알려드립니다. 일본어 처음 공부하실 때 이런 분들 많아요. 자, 히라가나 아에서 은까지 계속 외우십니다. 아니면 단어만 주구장창 외우세요. 아니면은 이런 분들도 계세요. 나는 애니메이션 좋아해, 드라마 좋아해 이러시면서 그것만 눈으로 계속 보는 거예요. 여러분, 이렇게 해가지고는 절대 일본어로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일본어는 입으로 시작해야 됩니다. 여러분, 외우세요. 입으로 일본어를 시작한다. 자, 그러면 이 방법에 대해서 제가 딱 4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. 자, 첫 번째입니다. 일본어를 문장을 듣고 바로 그대로 따라 하시는 거예요. 전문 용어로는요, 쉐도잉이라고 하는데 입으로 따라하면서 천천히 반복을 하는 거예요. 자, 예를 들어서 라멘 쿠다사이, 라멘 주세요 라고 하는 거를 몇 번이고 반복을 하는 겁니다. 라멘 쿠다사이, 라멘 쿠다사이. 어느새 우리가 라멘도 알 수가 있고 쿠다사이라는 표현도 알 수가 있습니다. 눈으로 보는 거랑 실제로 말하는 거랑은 정말 차이가 이만큼 커요. 자, 두 번째는요, 짧은 회화를 암기하는 겁니다. 스미마센, 고레 이쿠라 데스까? 죄송합니다만 이거 얼마입니까? 하는 짧은 거지만 우리가 오늘 이거 하나는 내가 반드시 내 걸로 외운다. 계속 반복을 하는 겁니다. 스미마센, 고레 이쿠라 데스까? 스미마센, 고레 이쿠라 데스까? 이러면서 외워보는 거죠. 자, 세 번째입니다, 여러분. 나의 일상에 대한 거를 한번 써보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나는 오늘 라멘을 먹었습니다. 私は今日ラーメンを食べました。ラーメンを食べました。 내가 필요한 단어를 일부러 찾아가지고 써보고 말해보고 외움으로 수많은 것들이 다 내 것이 되는 거예요. 자, 이제 네 번째입니다. 네 번째는요, 여러분, 녹음기를 켜시는 거예요.
이제는 거의 다 완성입니다. 핸드폰을 딱 켜셔가지고 녹음을 해보세요. 녹음기가 있으시면 그거를 활용하셔도 돼요. 내가 말을 해보고 붙여가지고 다시 들어보세요. 이거 발음은 조금 이상한데? 원어민 발음 들어볼까? 하고 다시 틀어보시고 다시 녹음을 해서 다시 들어보세요. 그럴 때 우리가 발음도 좋아지고 또 속도도 더 빨라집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자연스러운 일본어를 말할 수 있는 거죠. 일본어는 어렵지 않아요, 여러분. 문제는 방법이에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루틴 꼭 활용해보세요. 예분식당에서는 여러분이 연습하실 수 있는 진짜 현지에서 쓰는 일본어만 딱 잡아서 소개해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하시면 앞으로 더 많은 표현과 꿀팁, 실시간 강의로 놓치지 않게 도와드릴게요. 그럼 마타네!